네, 안녕하십니까. 사프로입니다. 자, 우선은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빠졌잖아요. 네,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십오만 원 밑으로 주가가 빠졌던 건 기회라는 게 지금 나타나 주고 있죠. 자, 우리가 일단 오늘 빠진 이유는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 거고, 여기 이 대시세에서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되돌림이 어디서 나왔냐면, 자, 이 박스권이거든요. 그쵸? 이 박스권은 정확히 저점지대입니다. 저점지대. 지금 저점지대를 지나가서 뭐야? 다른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선까지 그리다가 지금 삼십만 원 위로 올라와줬는데, 오늘 이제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포스코는 다시 오를 수밖에 없는 게, 전 내일 또, 또 오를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지금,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알래스카 주지사가 그 한국 일정을 늘렸어요. 이건 제가 좀 이따 기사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자, 오늘 하락을 한 이유는 뭐냐면 오늘 리튬 가격이 최저치로 빠졌습니다. 어, 이게 문제예요 지금. 당연히 악재죠 여러분. 왜? 어, 리튬 호수가 있는데 지금 안 그래도 리튬 가격 싼데 리튬 가격 빠졌다고 하니까 당연히 주가 눌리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시기적으로 우리 뭐예요? 리튬 싼 거 모릅니까? 그쵸? 리튬 싼 건 리튬 싼 거고 주가 다시 회복할 겁니다. 자, 이 내용 때문이에요. 지금 알래스카 주지사가 한국 일정을 하루 늘렸습니다. 에스케이 포스코 하나, 세아 이렇게 해서 개별 면담 추진하는데, 전 이거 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 우리나라가 여기서 얼마나 돈을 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일단 실질적으로 투입 대비 수익이 그렇게 엄청나게 클지는 저도 미지수예요. 근데 여기로부터 다른 딜들을 좀 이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가 안 그래도 앨버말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 미국이랑 진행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가 어떤 요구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우리가 십을 투여해서 십일이나 십이 정도의 이득이 온다면 저는 할만하다고 생각해요. 왜? 이걸 통해서 다른 협상 카드를 꺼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뭐예요? Deal is deal. Deal is deal이거든요. 뭐 하기로 한 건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고 우리가 잘 협상만 맺으면 뭐예요? 결국엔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일 오후 면담 내일 진행하죠. 이거 안 오르겠습니까? 오르죠. 이거는 오를 수밖에 없다고 봐요. 지금 저녁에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연세해동을 갔잖아요. 어, 이십육일에는 기업별로 일 대일 면담. 그러니까 내일은 어, 아무래도 조금 주제 만찬이죠. 이건 이제 형식적인 형태고, 이십육일부터는 아마 구체적으로 어떤 뭔가 요구를 하게 될 겁니다. 어, 지금 에스케이 포스코 세아 아, 좋아요, 좋아요. 굉장히 크고 엘엔지 value chain 구축하면서 지금 올라올 수 있는 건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좀 좋게 바라보고 있던 한화 인터내셔널이, 아, 하나 <laughs> 죄송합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음, 아, 빠졌다 그래도 다시 올라와줬어요. 저는 이거 다시 상승할 거라고 보거든요. 어, 좋다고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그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셔야 될 내용이 뭐냐면, 자, 지금 시장 이야기인데 이제 코스닥은 좀 불안감이 있는데 코스피는 상당히 단단하죠. 그러니까 지금 N자 파동 올리고 갈 준비하고 있거든요. 저는 삼월 달에 약간 이제 공매도 쪽으로 좀 지지부진하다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봐요. 사월 십오일 이후로는 저는 혹은 십 일 정도 이후에는 어, 우리나라 시장 굉장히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런 호재들이 좀 있는 상황이고, 포스코, 포스코 홀딩스를 바라보시는 분들한테 이제 제가 좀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대부분 사실 물려 계십니다. 이쪽 가격에. 어, 이쪽 가격이 제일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쪽 가격이 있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주가가 이까지는 회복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아마 지쳐서 뭐예요? 여기서 다 팔 겁니다. 그쵸? 저는 지금 사서 저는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거라고 보냐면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라고 보거든요. 어, 다시 올라간다는 거죠. 다시 올라가는데 여기서 지지부진 할 거예요. 아마. 왜? 여기서 아마 물량들을 많이 털 거니까. 포스코는 뭐예요? 워낙 대형주죠. 이거 손절하겠어요? 손절 안 해요, 사람들. 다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놔야 돼요, 지금. 지금 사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남들이랑 다르게 움직여야 돼요. 이 사람들이 이거 팔 때 같이 한번 팔고 흔들린다고 했죠, 제가. 그때 다시 사놔야 돼요. 그리고 뭐예요? 올라갑니다. 포스코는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시가총액이 이십오조잖아요. 이십오조만큼 현금이 있는 회사예요. 어, 뭐 불안감이 전혀 없잖아요. 사실 답답한 건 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포스코홀딩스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포스코홀딩스의 기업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자, 이게 철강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철강 제일 잘해요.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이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고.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죠. 근데 이제 양음극재, 포스코그룹, 포스코홀딩스 이것도 이제 잘 아실 거고, 인프라 여기 보시면 엘엔지 터미널이 나와요. 엘엔지 터미널. 엘엔지 터미널이 왜 중요하냐면 미국이 이거 뭐예요? 네 개에서 열세 개까지 열리, 늘리죠. 그래서 알래스카를 떠나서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제 뭐 물류라던가 디엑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추가적으로 중요한 건 뭐예요? 이런 디엑스, 에이아이, 아이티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상당히 좀 중요하고, 어, 신모빌리티, 친환경 에너지, 탄소 저감 이런 메가 트렌드들을 진행을 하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앞으로 좀 어떤 내용들이 나올 수 있냐면, 결국에 포스코가 진행하는 내용들 중에 조선 쪽으로도 여러분 다 결합이 돼요. 조선주들. 그래서 그 모멘텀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그게 좀, 어, 많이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그 내용들이 충분히 이제 곧 나올 거라고 봐요. 왜냐면 결국에는 포스코가 없으면 우리나라 조선도 망하거든요, 여러분. 어. 그래서 포스코 쪽으로 계속해서 이 조선과 결합될 만한 내용들도 저는 조금씩 나와주면 주가도 좀 더 프리미엄을 받지 않을까. 사실 아직까지 뭐, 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크게 달라지거나 이건 없지만 분명히 그런 기회들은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야? 싸게만 사시면 된다, 그죠? 싸게 사기 위한 방법 제가 다 준비해놨죠. 자, 그래서 대응 자료를 제공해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포스코 홀딩스의 외인기관 매수 강도를 산술 평균값으로 치환해서 에이아이 프로그램 안에 넣는 거거든요. 단순하죠. 그렇게 하면 매수가 매도가가 도출이 되는데, 요즘엔 사람보다 뭡니까? 에이아이가 훨씬 뛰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하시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 포스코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 이 내용 전달 드릴 거고요. 요번에 엘엔지는 일 차 협상 카드입니다. 이 차 카드가 훨씬 크게 작용할 겁니다. 이걸 꼭 생각해 놓으시고요. 어, 여러분들 이거 사진 파일로 들어가니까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 매수가 매도가가 결국에는 제일 중요하겠죠. 우리는 전략적으로 움직입시다. 뭐 사고 한번 팔고 떨어지면 다시 잡고, 분할 매도 분할 매수 정확하게 들어갈 겁니다. 제대로 제대로 따라가시고 공유하지 마시고, 여러분 저는 채널만 키우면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이야기 좀 해드릴 건데 놓치지 마십시오. 큰 기회 드리는 겁니다. 텔레그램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호수의 백조 서프로의 텔레그램, 우리나라에 이런 텔레그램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유튜브, 여러 가지 텔레그램 보시겠지만 가장 확신 있게 여러분들의 관점을 만들어 드리는 텔레미라고 생각하시, 텔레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분명한 기조, 기준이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삼십일 여러분들에게 뭡니까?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는 기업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육해공 무인화로 미래전 도약을 진행하는 기업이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게 빠른 수익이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재료 설명을 꼭 강조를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만 수익 낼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에 주가 올랐다. 바로 오르긴 했죠. 근데 뭐예요? 빠졌다 다시 올랐죠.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수익을 끌고 가는 게 중요한데, 제가 텔레그램에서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드리거든요.
방산에 대한 자, 재료라던가 방산에 대한 크기라던가 현대로템이라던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당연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전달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뭡니까? 주가 많이 올랐는데 중요한 거는 엘아이지 넥스원을 바라보는 눈을, 이런 눈을 키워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쉽게 매수해서 들고 갈 수 있습니까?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 투자 아이디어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죠. 투자 아이디어 제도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필수 장비는 제가 액추에이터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로봇이 커지는 건 알겠는데 저번에도 우리 휴림 로봇이라던가 혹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많이 올랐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가장 중요한 재료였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감속기였다면 이번에는 액추에이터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음, 그래서 딱 찾아보니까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 두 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설명해드렸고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많이 올랐죠. 어, 거의 이거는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백오십 퍼센트 올랐고, 빠른 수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는 눈을 키워드리고 수익까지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다 무료라는 거, 무료 지식, 주식입니다. 이름 자체가. 자, 그러면 다른 것들은 어떻게 진행하냐? 제가 여러분들 그 추가적으로 이런 텔레그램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작년입니다. 삼월 십칠일 딱 일 년 됐네요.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이 글을 썼습니다. 이제야 전문가들이란 사람들 혹은 증권가에서 주목하기 시작한다. 조선주 사이클이 이십 년 만에 돌아오는 상황입니다. 수치를 보지 않고 세계를 바라보며 투자를 합니다. 거기서 조금씩의 상상력을 더할 뿐이죠. 조선주 꼭 관심 가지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훨씬 전에도 작년 시월부터 이야기를 했죠. 인내심 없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뭐예요? 그냥 지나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보여준 퍼포먼스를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 조금이라도 관심 기울였다면 충분히 뭐예요? 평단가 삼만 원 이하에서 잡을 수 있었겠죠. 뭐 한화오션 팔만 칠천 원까지 올랐죠. 또 오를 수 있죠. 아직까지 미래가 밝습니다. 저는 오르기 전에 말을 하는 게 전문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텔레그램 이렇게 캡처만 해놓으면 야, 이거 다 조작한 거 아니냐 이러실 수 있으니까 제가 보면서 좀 이야기할게요. 어, 방금 교육 진행한다고 이런 것들 좀 있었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뭐 에이피알 같은 것들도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렸냐면 여기 동그라미 세 번 동일한 매물대 맞고 다시 하락할지 봐야겠죠. 뚫어주면 매우 강한 힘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피알 어떻게 됐을까요? 어, 주가 오르고 있죠.
단순합니다. 하나, 둘, 셋, 세 군데. 이 세 군데를 넘어주는 거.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재료도 너무 좋죠. 뷰티 미용기기 일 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검색하면 다 뜹니다, 여러분. 이거를 제가 굳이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알테오젠 이야기 해드릴까요? 어, 알테오젠은 제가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언제? 음, 바로 일월 삼십일일, 일월 삼십일일 날 어떤 이야기를 해드렸냐? 제가 이 내용을 공유를 해드렸어요. 알테오젠 종료, 키트루다, 머크앤코라고 나오죠. 로슈 티센트릭은 승인 완료, 옵디보도 삼성 성공, 독점 계약이 나올 거라고 보는 이유다. 수익만 일조 원 이상으로 가져간다. 되면 주가 터질 거다. 이런 거 보내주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 라고 이야기해드렸어요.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주가가 얼마였나요? 보시게 되면 팔만 원대, 칠만 원대였다. 그죠? 어, 주가 지금 얼마입니까? 삼십팔만 원이죠. 최고점은 사십오만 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시장 이야기까지 같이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즉 무슨 뜻이냐? 이 제약바이오가 좋다, 이 기업이 좋다는 게 아니라 경쟁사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쪽으로 온다는 거죠. 이런 확신을 심어드리는 작업들을 하는 거거든요. 자, 유한양행 보겠습니다. 유한양행 어떻게 됐습니까? 이것도 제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유한양행 보시면 제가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삼일 날 한국 최초 비소세포암 일 차 치료제 우선심사 채택이다. 제약바이오에 바람이 불어 들어옵니다. 라고 직접 트위터 글 보고 이렇게 제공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 보시면 한국 기사 이런 거 잘 안 봅니다. 이천이십사년 이월 달이 언제냐? 어, 이때쯤이네요, 여러분. 이때 육만 원이었네요. 십, 십육만 원까지 올랐었네요, 여러분. 그죠? 이거 또 오를 수 있죠. 앞으로 오에스값 발표라던가 중요한 모멘텀들 남아 있습니다. 이 기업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건 꾸준함과 성실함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돌려드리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수익으로 전환이 금방 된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자, 그러면 단기는 어떻게 하냐? 국장의 특징 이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수익이라는 게 좀 빨라야 재밌고 바로바로 눈에 보이는 게 재밌잖아요. 그래서 오늘 촬영 일자가 삼월 십삼일입니다. 그걸 좀 감안을 해주시면 제가 오늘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아이원 플러스 한국첨단 소재를 알려드렸어요. 못 믿으시는 분 있을까봐 텔레그램으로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이렇게 텔레 그 피피티로 제작을 해드린 거거든요. 어, 자, 이렇게 해드렸죠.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이거를 제가 굳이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안 오른 게 없을 겁니다. 한국첨단 소재 상한가 같네요.
자, 그리고 엑스게이트 어, 또 오르고 왔다 갔다 하고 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고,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야, 이것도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또 뭐였죠? 어, 아이윈 플러스 어떻게 됐나요? 음, 이 친구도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그쵸? 이런 걸로 삼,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 못 가져가겠나요? 근데 이런 거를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어제 밤이거든요, 여러분. 어, 저는 장 시작 전이나 그 다음날 봐야 되는 섹터를 여러분들에게 싹 다 정리해드려요. 매일매일. 왜? 이게 나 즐거움이니까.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 보시면 이렇게 추세를 제가 적어드리거든요. 중요한 것들. 어제 우주방산 조선이 많이 눌렸던 날입니다. 화장품이 올라왔죠. 그 특이점들. 이거를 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냐면 전체적인 섹터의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내용들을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런 인사이트들. 이걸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전 하이닉스 이제 산다고 된다고 하는 이유. 어제 육 퍼센트 올랐거든요. 누가 하이닉스 단가를 맞춥니까? 투자 아이디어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제가 정말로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투자 아이디어 이거 하이닉스를 일월 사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주로 주말에 저런 것들 이렇게 쉬면서 검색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거든요. 일월 사일이 언제냐? 일요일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주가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살, 설명해드리고, 여러분들은 뭡니까? 그냥 수익 쌓아나가고 인사이트 늘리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호수의 백조 대장 서프로는 수익 주식 잘 하나요? 잘 하죠. 잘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어, 수익 꾸준히 내잖아요. 그죠? 이월 달에 수익이 좀 많이 났네요. 여기 보시면 어, 그러니까 저는 자랑이 아니라 우리나라 유튜버들 그리고 텔레그램 하시는 분들 잘못된 분들 너무 많습니다. 자기 계좌 속이고 조작하고, 저는 이거 금감원에 다 제출을 할 수도 있고요. 경찰 조사를 받아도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왜? 제 계좌니까. 어, 오삼오이 육팔칠이, 오삼오오 삼육삼공 제 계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선별력을 좀 가지라는 겁니다. 어떤 선별력? 어떤 사람에게 어떤 정보를 공유받는지를 꼭 생각을 하시고요. 일 차적으로 너무 많은 정보, 너무 많은 뉴스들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건 잘못됐다, 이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줄 아는 일 차적인 걸음망이 되어주고, 여러분들이 좀 따라갈 만한 사람을 잘 골라야 된다는 거예요. 왜? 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 정보의 호수 속에서 서프로와 함께 하십시오. 어차피 무료입니다. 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고요. 투자의 관점을 만들어 드립니다. 내가 산 종목이 떨어져서 마음이 심란하신가요? 내가 알고 샀으면 그게 기회라는 걸 알게 되고 하락에도 별로 겁이 나지 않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텔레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링크 무료로 다 제공해드립니다. 단 저 호수의 백조 구독자 십만 명까지 빠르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필수니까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뭡니까? 새로운 투자. 지금까지 힘들었어요? 쉽게 하자고요. 쉽게 쉽게. 근데 뭐다? 가장 강력하게. 제가 투자의 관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